와, 삼월 첫날 여기는 오창 드림바이오텍 성광모 회장님 사무실에 왔더니 희망 얼굴이 어마무시하게 기를 받고 있습니다. 산들레 김건영 사장님, 최상열 박사님, 한국에드컴 황병모 회장, 주리아 화장품 이재호 회장님, 우리 성광모 회장님 기받아서 삼월 첫날 작은 희망 하나하나가 모여 주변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며 미래를 바꾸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희망 얼굴 속에 우리들이 같이 있습니다. 선물 드립니다. 성광모 회장님, 유머는 리더의 품격이다. 이상섭 저자책 선물 드리면서 하루 오 분 긍정훈련 행복에너지 백만 부 팔리는 책 선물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이것은 제주도 서귀포시청 공원녹지과장이 퇴직하면서 쓴 어싱광장에서 만난 사람들 책 선물.
예. 아유, 감사합니다.
더 튼튼 건강하시라고.
예. <laughs>
홍삼청, 금산 홍삼청.
아, 감사합니다.
와, 와우, 주려 화장품 풀세트 선물 어부이 갖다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와우, 이것은 엘지 생활금속에서 만든, 와우, 열어봐야 되겠다. 와, 풀세트 선물 드리면서 오늘 강의 열심히 잘 듣고 가겠습니다.
우와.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최상열 박사님 한 말씀.
예, 삼일절인데 오늘 요 와서 복 짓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산들레 회장님,
네, 앞으로도 번창하신 사업하시길 빌겠습니다.
성광모 회장님,
예, 건강을 지켜가겠습니다.
황병모 회장,
네, 삼일절입니다. 대한독립 만세입니다.
이재호 회장님.
자, 오늘 드린 화장품 갖고 사모님 복 많이 받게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와, 우리 김호식 선수 한 말씀.
예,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와, 정말 희망 얼굴 속에 저 끝에 안종근 의사님 드림.